문자엔 두 종류가 있는데 한 줄씩만 문자를 생성하는 단일행 문자와 여러 줄로 생성할 수 있는 여러 줄 문자입니다. 먼저 단일행 문자를 생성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지더블유캐드에서 단축키 디티를 입력하시면 명령어 텍스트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문자 시작점을 설정하라고 할 때 빈 공간을 클릭해주고 문자 높이를 오로 입력해 주겠습니다. 회전 각도에서 영을 입력하면 이제 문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각자 원하는 문자를 입력해 볼게요. 문자를 다 입력하셨으면 도면의 빈 공간을 클릭하거나 엔터를 두 번 누르시면 문자 편집을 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엔터를 한 번만 누르면 다음 줄로 바뀌는데 지금 배우는 게 단일행 문자죠? 여러 줄로 생성되는 것 같지만 생성 후에 문자를 클릭해보면 줄마다 다른 객체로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생성된 문자를 다시 편집하고 싶으시면 문자를 더블 클릭하시거나 명령어 이디를 입력해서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 줄 문자를 생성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더블유캐드에서 단축키 T를 입력하시면 명령어 mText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단일행 문자와는 생성 방법이 조금 다른데 문자가 생성될 사각형 영역을 만든 다음 문자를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코너를 지정하라고 할 때 임의 지점을 클릭하고 우측 하단 적당한 곳을 클릭해서 사각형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각자 문자를 입력해 볼게요. 입력하신 후에 엔터를 누르시면 다음 줄로 넘어가고 문자를 계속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도면 빈 공간을 클릭해서 생성을 마치고 문자를 선택해보면 이번엔 하나의 객체로 생성된 것이 보이시죠? 만약 사각형을 너무 작게 생성하셔서 원치 않게 줄바꿈이 되시는 경우 이 파란색 화살표 그립을 클릭해서 문자 영역 크기를 늘릴 수 있습니다. 문자 편집은 동일하게 단축키 이디나 더블 클릭해서 가능한데 편집 모드에서는 이 줄자의 우측 슬라이드를 드래그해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문자 편집 모드에 들어가 보시면 리본 메뉴에 문자 편집기 탭이 새로 생긴 것이 보이시죠? 여기서 문자와 관련된 여러가지 편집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몇 가지 중요한 기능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타일 부분은 앞으로 문자 스타일이 어떤 기능인지 확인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글꼴 부분에선 여러 줄 문자의 폰트나 글자 간격 같은 것을 설정할 수 있는데 문자 간격 조절이 필요하신 경우를 제외하곤 색상이나 폰트를 여기서 바꾸는 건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부호에선 문자의 정렬 방식이나 줄 간격 같은 것을 조절합니다. 지더블유캐드에서 제가 왜 폰트나 색상 같은 걸 여기서 조절하는 걸 권장드리지 않는지 확인해 볼게요. 만약 도면을 그리고 계시는데 이런 여러 줄 문자를 여러 개 생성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여러 줄 문자의 일부만 이렇게 선택해서 색상과 글꼴을 바꿨다면 나중에 여러 줄 문자를 선택하고 특성 창에서 색상을 변경할 때 모든 문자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결국 편집할 때 여러 줄 문자에 직접 들어가서 서식을 제거하거나 리스프이라는 별도의 매크로 기능을 사용해서 제거하기도 합니다. 반드시 한 여러 줄 문자 객체에 여러 서식이 들어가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곤 문자 도면층의 색상을 변경하거나 앞으로 배울 문자 스타일에서 글꼴을 관리해주세요. 다음은 문자의 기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러 줄 문자의 경우 문자 편집기에서 심볼이라는 버튼으로 간편하게 기호 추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호들 옆에 특수기호와 문자들이 있죠. 이 문자 코드를 문자 객체에서 입력하면 해당 기호로 변환됩니다. 한번 여러 줄 문자에서 퍼센트 퍼센트 D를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각도 기호가 생기죠? 자주 사용하시는 기호는 이 문자 코드를 외우고 계시면 작업 속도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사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옆에 있는 필드라는 기능은 도면 파일 이름이나 오늘 날짜 같은 것들을 문자에 넣어서 파일명이 변경되거나 날짜가 변경되면 매번 수정하지 않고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기능입니다. 필드는 따로 실습해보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문자 관련된 추가적인 팁으로 이런 사각형의 중심부의 문자를 정렬해야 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단일행 문자나 여러 줄 문자를 선택해보면 특성창에 자리 맞추기 부분이 있죠. 이걸 중간 중심으로 바꾸게 되면 문자 선택 시 이동 그립이 중간으로 변합니다. 이제 그립을 클릭하고 사각형의 중심 부분으로 이동시키면 간단하게 문자를 중앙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몇 번 말씀드린 문자 스타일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지더블유캐드에서 단축키 에스티를 입력해보면 명령어 스타일이 할당되어 있죠. 기능을 실행하면 이렇게 문자 스타일 관리자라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글꼴을 추가하거나 문자 양식을 어느 정도 미리 정해둘 수 있습니다. 먼저 새로운 문자 스타일을 생성해 볼 건데 여기 있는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저는 바탕이라는 이름으로 생성해 볼게요. 현재 문자 스타일이 바탕으로 설정됐죠? 도면층과 마찬가지로 현재로 설정된 문자 스타일이 있는데 문자를 생성할 때 기본적으로 지정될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이제 바탕이라는 스타일의 글꼴을 바꿔볼게요. 문자 글꼴의 이름 부분에서 바탕이라는 글꼴을 찾아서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단일행 문자를 생성할 때 문자 높이를 입력해야 했었죠? 스타일에서 문자 높이를 미리 지정해 두면 문자 높이 입력 부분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높이를 십으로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서 스타일 추가를 완료할게요. 이제 디티나 T를 입력해서 문자를 생성해보면 새롭게 적용된 글꼴로 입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글꼴을 바꾸고 싶으시면 문자를 선택하고 특성창에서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